이번 영상에선 입생로랑의 New Couture 팔레트를 소개할 거예요. 평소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하리엔느와 특별한 날에 사용한 뤼미에르 마조르예요. 사하리엔느 사막의 모래 언덕을 연상시키는 컬러들이에요. 차분한 컬러들로 daily로 사용하기 딱 좋죠? 튀지 않고 고급스러운 펄감으로 cool tone, warm tone 모두 사용하기 좋아요. 다음은 카라 델레바인 화보에서도 사용된 뤼미에르 마조르예요. 입생로랑이 모로코 마조렐 정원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이국적인 정원을 연상시키는 유니크한 컬러의 팔레트예요. 그럼 이 매력적인 입생로랑 New Couture 팔레트로 Makeup을 시작할게요. 먼저 평소에 할 수 있는 Makeup이에요. 사하리엔느의 모래빛 shadow를 사용할게요. 눈두덩 전체에 넓게 shadow를 깔아주세요. 튀지 않는 벨벳 같은 펄감을 갖고 있는데요. 눈두덩에 이어서 눈 앞머리 under까지 꼼꼼하게 shadow를 사용해주세요. 다음은 브라운 컬러를 가는 팁에 묻혀 사용하겠습니다. 가는 팁을 납작하게 눕혀서 눈 꼬리 쪽에서 그라데이션을 해주세요. 팁 모양에 따라 깔끔하게 shadow를 디자인할 수 있어요. 팁을 세워서 눈 앞머리 쪽에 몇 번의 터치로 살짝만 음영을 주세요. 이어서 눈 under까지 shadow를 사용해주면서 전체적으로 잘 이어지도록 쓸어주세요. 키트에 있는 브러쉬로 가운데 짙은 고동색 컬러를 사용할게요. 이 Makeup에서 아이라이너를 따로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아이라인을 그리듯 눈 가까이에 shadow를 사용해주세요. 좀 부족하다 싶을 땐 얇게 라이너를 사용한 뒤에 shadow를 위에 발라서 경계선을 연하게 없애주세요. under에 자연스럽게 이어서 한 번 더 음영을 줄게요. 섀도우 컬러감이 차분하고 튀지 않으면서 펄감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입생로랑 마스카라 볼륨 에페 포실 waterproof 마스카라를 사용할게요. 얇은 바디에 촘촘한 브러쉬를 가진 마스카라인데요. 속눈썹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올려주세요. under에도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눈화장이 완성됐어요. 베이비돌 키스앤블러쉬 8호를 사용할 거예요. 연한 coral 컬러를 가지고 있죠? 볼에 콕콕 찍어서 두들기면서 은은한 cheek를 완성합니다. 8호 그대로 입술 전체에 발라줄게요. 1호 컬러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입술 안쪽에 콕콕콕 찍어준 뒤에 손가락으로 엷게 펴발라줄 거예요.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무난하고 고급스러운 Makeup을 완성했어요. 아이 Makeup이 전체적으로 브라운이지만 차분하면서도 무겁지 않은 컬러감이라서 여름에도 투명한 Makeup을 할 수 있어요. 다음은 평소에도 하기 좋은 그린 Makeup을 한번 해볼게요. 뤼미에르 마조르의 라임색 컬러를 먼저 사용할게요. 눈두덩 전체에 쌍꺼풀 라인보다 넓게 발라주세요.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컬러라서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점점 사용하면 할수록 라임색 컬러가 얼마나 매력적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초록색 컬러를 가는 팁에 묻혀 사용할게요. 쌍꺼풀 라인에 꽉 차도록 초록색 컬러를 칠해주세요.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고 싱그러운 컬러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브러쉬로 가운데 짙은 푸른색 컬러를 사용할게요. 푸른색과 초록색이 만나면 청록색 느낌이 들면서 더 싱그러운 느낌을 많이 낼 수 있어요. 언더 부분은 꼬리 부분만 사용해주고 언더 앞머리에 아주 살짝만 터치해주세요. 마스카라로 눈썹 한 올 한 올 빗어주세요. 아까 사용한 키스앤블러쉬 8호 컬러를 이번에도 똑같이 사용할게요. 먼저 부담스럽지 않은 치크를 완성하고 입술 전체에 발라줄게요. 뽀송하면서 촉촉한 텍스처가 굉장히 매력적인 lip and cheek예요. 더운 도시에서도 싱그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는 Makeup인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부담스럽지 않고 매일매일 하는 브라운 컬러의 Makeup이 질렸다면 기분 전환할 수 있는 Makeup인 것 같아요. 다음은 바캉스 Makeup을 해볼 거예요. 제가 보고 너무너무 반한 푸른 컬러를 팁에 묻혀주세요. 쌍꺼풀 라인보다 조금 더 넓게 섀도우를 사용해주세요. 펄감이 너무 신비롭고 예뻐서 멀리서도 눈에 띄는 아이 Makeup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섀도우는 자신의 눈보다는 조금 더 꼬리를 빼서 사용해줄게요. 에메랄드빛 컬러를 가는 팁에 묻혀서 사용할게요. 눈 앞머리와 언더 앞머리 꼬리까지 밝혀주세요. 에메랄드빛 컬러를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에 톡톡 터치해주세요. 펄감이 훨씬 살아나면서 환상적인 바닷빛을 연상시키는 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브러쉬에 짙은 푸른 섀도우를 묻혀서 사용할게요.
눈 라인 가까이 그려주면서 꼬리를 살짝 빼주세요. 브러쉬를 납작하게 눕혀서 꼬리부터 그라데이션을 이어줍니다. 색상이 서로 너무 잘 어울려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완성시킬 수 있어요. 바로 under로 이어줄게요. 입생로랑 에페4실 쇼킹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눈 라인에 따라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기존의 짙은 푸른 섀도우를 덮지 않는 선에서 그려주면서 자연스럽게 섀도우 라인을 따라서 꼬리를 빼어주세요. 눈을 떴을 때 쌍꺼풀 바깥 라인까지 섀도우가 보이도록 남색 섀도우로 한 번 더 그어주세요. 전체적으로 눈이 훨씬 커 보이고 깊어 보일 거예요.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올려주세요. under도 마찬가지로 마스카라를 사용해줄 거예요. 입생로랑 베르니아 레브르 110호를 사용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투명한 펄감의 틴트 컬러를 입술 전체에 발라주세요. 반짝반짝 투명하게 빛나는 매력적인 입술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국적인 느낌의 바캉스 Makeup이 완성됐어요. 에메랄드빛 바다가 눈에 담긴 듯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는 Makeup이죠? 그럼 모두들 시원한 여름 보내길 바랄게요. 안녕!